A가 자연수일 때 엔에이를 A의 약수 개수로 하자. X가 어, 일 이상이고 오십 이하의 자연수일 때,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죠. 어, 이거 이렇게 중첩되어 있네요. 그죠? 삼을 만족시키는 X 개수를 구하세요. 이랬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이게 n 있고 이 안에 네모 이렇게 되었고 는 약수 개수가 세 개가 돼야 되잖아요. 그죠? 그 이 파란 네모 안에 들어간 걸 찾으면 되겠죠. 그죠? 자, 약수의 개수가 세 개가 되려고 하면은 어, 이거는 소수의 제곱수밖에 없죠. 그죠? 이의 제곱 이렇게 되면 이거 세 개 되잖아요. 또 삼의 제곱, 뭐 오의 제곱 이러면서 딱 세 개 되잖아요. 어, 이런 식으로 말하네요. 그죠? 그래서 이거는 그래서 이거 이의 제곱, 삼의 제곱, 오의 제곱, 칠의 제곱, 팔, 구, 십일의 제곱, 뭐 십삼의 제곱까지 합시다. 자, 이렇게 돼야지만이 어, 약수 개수가 세 개가 되잖아요. 그죠? 그 이거는 이제 숫자로 다시 바꾸면은 사, 구, 이십오, 사십구, 백이십일, 백육십구 뭐 이런 식으로 쭉 나올 거잖아요. 그죠? 자, 이렇게 하고 어, 그래 되면은 다시 이 네모를 바꿔줘야 되죠. 이 네모가 뭡니까? 이게 또 해당되잖아요. 그죠? 요거죠. 그래서 이 네모는 이게, 이게 되잖아요. 이게. 어, 이렇게 되네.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차례차례 해야 돼요. 이제 여기서부터. 이렇게 되죠. 그럼 첫 번째, n, x는 네 개가 된다는 소리예요. 이게. 어, 그렇게 푸는 겁니다. 이게. 네 개가 되는 걸 찾아야 돼요. 자, 네 개 찾는 거 찾아봅시다. 자, 네 개 되려면은, 어, 이게 숫자가 하나로 된 걸로, 그죠? 소수가 하나에, 하나로만 돼 있는 거 딱 알 수 있죠. 뭡니까? 이에 삼 제곱 하면은 약수 개수가 네 개가 되잖아요. 그죠? X 값을 말합니다, 지금. 그죠? 또 있습니다. 뭐 있죠? 또, 이거, 이거, 이거 팔이니까, 어, 이 안에 들어가잖아요. 그죠? 그 다음에 삼의 세제곱. 이게 이십칠이니까 가능하죠. 근데 오의 세제곱 안 되잖아요. 넘어서기 때문에. 아, 그래서 이거 소수 한 개로만 이루어진 걸로 약수 개수가 네 개가 되는 거는 이렇게 두 개가 발생합니다.
자, 그리고 이제 어, 소, 소수 두 개로 이루어진 걸로 한번 해봅시다. 소인수분해 했을 때. 자, 네 개가 되려면 이 형태는 두 개로 이루어진 이런 형태가 돼야 되잖아요. A의 일 제곱 곱하기 B의 일 제곱 이런 식으로 돼야지만이 약수의 개수가 이렇게 이 곱하기 이가 되고 사가 되잖아요. 그죠? 어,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알 수 있겠죠? 뭐 됩니까? 뭐 간단하지 뭐. 이의 일 제곱 곱하기 삼의 일 제곱은 육이니까 가능하잖아요. 그죠? 그렇죠? 또 이의 일 제곱 곱하기 오의 일 제곱 그럼 십이죠. 되죠. 그 다음에 이의 일 제곱 곱하기 어, 그 다음에 칠의 일 제곱 해야 되겠죠. 그죠? 그 다음에 십사가 되죠. 그 다음에 이의 일 제곱 곱하기 구의, 아, 구를 하면 안 되지. <laughs> 구는 안 되죠. 바로 십일의 일 제곱 되네. 그죠? 그럼 요거는 이십이가 되잖아요. 그 다음에 이의 일 제곱 곱하기 십삼의 일 제곱 하면은 이십육. 이의 일 제곱 곱하기 십칠의 일 제곱은 삼십사. 이의 일 제곱 곱하기 십구의 일 제곱 되겠죠. 그죠? 그러면 삼십팔. 그 다음에 이의 일 제곱 곱하기 어, 이십삼이 되겠죠. 이십삼의 일 제곱 하면 사십육. 그 다음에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육, 이십칠, 이십팔, 이십구를 하면 이제 이게 오십을 넘어가잖아요. 이게 끝이네. 그죠? 그럼 여기 두 개 하고 여기는 몇 개냐면 여덟 개가 되겠죠. 됐죠? 그 다음에 이제 삼으로 해야 되겠죠. 그죠? 삼의 일 제곱 곱하기 오의 일 제곱 하면은 십오니까 되죠. 그 다음에 삼의 일 제곱 곱하기 칠의 일 제곱 이십일. 삼의 일 제곱 곱하기 십일의 일 제곱 하면은 어, 삼십삼. 그 다음에 삼의 일 제곱 곱하기 십삼의 일 제곱 하면은 삼십구. 이제 삼의 일 제곱 곱하기 십칠을 하면은 넘어서죠. 오십일 되니까 어, 이것으로 끝나는 이거는 네 개가 됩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어, 이제 오, 오를 해봐야 되겠죠. 오의 일 제곱 곱하기 칠의 일 제곱 오, 칠, 삼십오. 어, 되죠. 오의 일 제곱 곱하기 십일, 일, 아, 안 되죠. 그럼 여기에 한 개가 있습니다. 그렇죠? 세 개, 어, 세 자리로 되는 건 없죠. 그죠? 어, 좀 다 안 되기 때문에 요거로 됐죠. 요거 끝났습니다. 자, 이거 끝나고, 자, 두 번째. 자, 엔엑스는 자, 구.
아홉 개 되는 거. 자, 소수 한 개로 이루어진 건 될 수가 없죠. 제일 작은 거 해갖고 이에 팔 제곱 하면 벌써 오십을 넘어가잖아요. 그죠? 뭐 이거 이, 오, 육이니까 넘었잖아요. 안 되잖아요. 그죠? 하나 되는 거 없고. 자, 두 개로 하는 거 봅시다. 두 개로 되려면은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A에 삼 곱하기 삼이 되려면 A의 제곱, 그 다음에 B의 제곱 일 하면 삼 곱하기 삼이 되어서 구가 되잖아요. 그죠? 자, 요렇게 된 걸로 찾아야 되네. 그러면은 요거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됩니까? 사, 구, 삼십육. 어, 되죠. 그 다음에 이의 제곱 곱하기, 그 다음에 그거는 오의 제곱 됐는데 이거는 넘었어죠. 이십오, 사, 백 넘었으네. 이거 하나밖에 없네. 한 개. 한 개죠. 자, 그 다음에 봅시다. 엔엑스는 그 다음에 이십오. 요거 삼 번. 당연히 하나는 안 되고, 이게 꼴이 또 요거는 A의 오, 이십육, 사 제곱, B의 사 제곱, 이의 사 제곱, 뭐 삼의 사 제곱 하는 순간 뭐 넘었으니까 이거 안 돼. 이제부터 안 됩니다. 쭉. 어, 안 되네. 이제부터 요거는. 요거는 안 됩니다. 그죠? 좀 안 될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제 개수를 세게 되면은 처음에 두 개, 그 다음에 여덟 개, 그 다음에 요거 네 개, 그 다음에 여기 한 개, 한 개. 어, 여기 한 개, 참, 여기. 요거 한 개, 저거 한 개. 어, 이렇게 되죠. 그러면은 몇 개냐면 열여섯 개가 됩니다.